대표님, 리치고 데이터상으로 볼 때, 어, 그 실거래가 지수를 가장 유사하게, 어, 정확하게 따라가는 리치고 데이터상으로 볼 때 지금 내 집 마련을 하면 좋은 지역 대표님이 한 top three, 어, top pick, 어, 한번 좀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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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쓰리. 네. 네, 탑 쓰리. 어, 일단 울산, 그 다음에 두 번째 대구, 그 다음에 세 번째 충남.
울산, 울산, 대구, 이순위 대구,
네, 요 정도가 내년 한 말 정도까지 해서 내 집 마련하면은 되게 좋을 만한 지역 중에 하나죠.
충남. 네. 어, 네, 그, 네.
네, 시기는 조금씩 다르지만.
그러면 이거 순서대로 한번 좀 분석을 좀 해볼까요?
네, 먼저 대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최근 십 년 동안의 주택구입 부담 지수거든요.
네. 어.
거품이 있어요, 없어요?
오, 여기는 뭐 역사적 저점 근처까지 갔네요, 지금 보니까.
네, 지금 팔십칠이죠.
네. 네.
그럼 이 정도면은, 어, 이천십육 년 한 십일월 달? 가을 정도랑 유사하거든요.
네. 네.
역사 되게 싸요, 안 싸요?
어, 굉장히 싼 것 같아요.
네, 그럼 뭐예요? 집을 사는데 부담이 있다, 없다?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어요.
아, 서울이랑 많이 다르네요, 그래도.
서울이랑 많이 달라요.
네.
근데 이거를 인간 전문가들은 이런 데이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을 서로 다르게 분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그쵸. 아, 그렇구나.
네. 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걸리는 거는 뭐냐?
네.
걸리는 거는 여기 그리고 이제 소득 대비해서도 어때요?
어.
여섯 배밖에 안 돼요. 소득 대비해서는 이때가 육 점 사 배였는데 소득 대비해서는 지금이 이천십오 년 정도랑 똑같아요.
네.
진짜 싼 겁니다.
와, 진짜 싼 거네요.
예. 그래서 대구 아파트는 괜찮아요. 자, 근데 하나 걸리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부동산도 투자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투자의 절대 권력자인 은행 이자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자, 지금 은행에다가 돈 넣어놓으면 이자가 얼마 붙어요? 삼 점 오 퍼센트 붙습니다.
음.
근데 대구의 아파트 월세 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되게 낮네요.
되게 낮죠. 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조금 더 빠지면 좀 더 좋긴 할 거는 같아요.
네.
자, 근데 왜 내년부터 대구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거냐?
네.
자, 요게 작년과 올해의 입주 물량이다. 입, 입주 물량이에요.
네.
지난 이십 년 중에 제일 많았죠?
네. 역대급이네요.
그러니까 하락이 올 수밖에 없었겠죠?
네.
근데 내년부터 어떻게 돼요?
어, 평균 이하로 이제 내려가네요.
굉장히 많이 줄어들죠.
네.
그러면 딱 이것만 놓고 서울이니 뭐니 경제 펀더멘탈 이게 싹 다 빼고 이거 모른다 라고 치면은 내 집 마련을 언제 하는 게 좋다?
네. 네.
올해 말 내년 상반기에 대구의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좋다.
음. 좋다.
자, 그리고 대구에 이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경매를 추천을 드리는데, 자, 리치고에 가면 뭐 토지, 건물, 경매, 아파트 다 있죠.
네. 네. 음. 네.
중개까지 있고요. 자, 이게 이제 매각 들어가시면 여기서 경매 통계, 매각 통계 들어가시면 대구를 보잖아요.
네.
대구의 아파트만 보잖아요.
네.
대구의 아파트 경매 물건 많아요, 안 많아요?
어, 되게 폭, 폭등했어요.
네, 많아지고 있죠.
네.
그러니까 경매 물건까지 많아. 그러면은 지금 대구에 지금, 지금도 싼데 만약에 경매로 싸면은, 사면은 더 싸게 살 수 있겠죠.
네. 그쵸. 더 싸게 사겠죠.
네, 만약에 취득세 중과 없었다. 저 대구의 아파트 사러 가죠, 경매로.
아, 다주택자들한테도 매력적인 취득세 중과 때문에 못 움직이고 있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대구의 실수요자 이러신 분들은 경매로 사셔야 된다니까요.
네. 아, 사야 된다. 올해 말에서 내년 뭐 그 겨울까지 어, 이 기간에 사야 된다.
네.
내 집 마련.
제가, 제가 이제 그 브이아이피 멤버십이라고 좀 고액으로 이제 대한민국 유명한 이런 부동산 지역 내 집 마련이나 투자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멤버십 클럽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여기 어떤 분은 제가 말씀드린 유망 지역에서 경매로 플러스 피 투자를 벌써 두 채나 하셨어요.
네. 음. 네. 네. 와.
그래서 경매로 하니까 싸게 사니까 돈도 생기고 아파트도 생기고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네. 아. 음.
응?
서울은 불가능한 일이네요.
서울은 절대 불가능하죠.
그쵸. 좀 매매가 워낙 비싸니까 전세가에 비해.
아니, 그럼요. 예, 그러니까 모든 투자가 다 마찬가지지만 정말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로 다양하게 검토를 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정말 좋은 투자를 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대구 어때요?
음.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어, 너무 좋아 보이는데 대표님 저 질문이 있어요. 시청자 대표 댓글에서 지-, 질문 드릴게요.
네.
대구 좋은 건 알겠는데 많은 분들이 좋다고 하는 범사 만삼, 범어동 저기 또 어디야 저기 저 만촌동, 예?
네. 네. 네.
그 핵심지 뭐 두산 위브 제니스 이런데 거기는 많이 올랐더라 다시.
네. 음. 네.
어, 그럼 이, 대구는 그런 데만 오르는 거 아니냐, 핵심지만 다른 데 뭐 청라 언덕역 아니면 동대구역 근처 이런 데 사도 되냐.
음. 네. 네.
또 이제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아, 그런, 그런 질문에 대비하기 위해서 지역별 소득 데이터나 그다음에 영유아 수나 가임 여성 인구수 이런 데이터들을 좀 봐야 돼요.
조금 입지로 들어가서. 네네. 네. 네. 아, 그런 게 있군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어, 대구로 들어가 볼게요.
네.
대구가 소득이 되게 낮은 동네예요.
아, 그러네요.
이제 보시면 인천이 이제 전국에서 십이 등이고 그 다음이 대구입니다.
네. 네.
강원도보다 약간 높은 정도예요.
음, 소득이 낮다.
예. 예. 근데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높죠.
네.
예. 자, 일단 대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구에서는 소득이 제일 높은 데가 어디예요?
수성구.
수성구, 그 다음 달서구예요.
달서구.
수성구와 달서구. 그리고 이제 동네로, 동으로 보니까 수성구가 거의 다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확실하게 수성구가 굉장히 소득이 높은 동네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네.
자, 영유아나 가임 여성 인구수 데이터를 보면은, 자, 수성구가 여기 있습니다. 수성구가 영유아 인구수가 한 팔천삼백 명 정도 되고요. 가임 여성 인구수가 사만 이천 명 정도 됩니다. 자, 근데 수성구보다 훨씬 더 많이 어린아이와 가임 여성이 많이 사는 데가 어디예요?
음. 어, 달서구.
달서구입니다.
아.
예, 그러면 저 같으면 뭐예요? 수성구도 보겠지만 저는 달서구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달서구가 소득이 어땠어요?
어 좋았어요.
두 번째로 높았잖아요.
좋았죠. 네.
예, 좋은 동네입니다. 내가 돈이 되면 일 급지로 가는 게 맞아요.
그쵸.
근데 내가 돈이 없으면 어떡할 거야? 자, 이런 거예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은 부동산은요, 타이밍과 지역 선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디가 더 오르고 덜 오르고 중요하지 않아요. 자, 예를 들면 서울이 올라. 그러면 강남이 먼저 달아오르고 강남이 좀 더 많이 오를 수는 있지만 노원구로 안 올라요?
네.
다 올라요. 시차가 있고 상승과 하락의 정도의 차이만 있는 거지 큰 패턴은 다 비슷하게 오르고 내리고 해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제발. 뭘, 뭘 크게 신경 써야 되냐?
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이 과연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부동산을 사는 게 타이밍적으로 내가 무릎 밑인지 어깨 위인지를 보는 게 중요해요.
네. 아.
지금은 서울은 어깨 위에서 지금 계속 지금 dead cat bounce 나오면서 이러고 있는데 이게 시간이 기니까 뭐예요?
예.
이 짧은 이 안에서만 생각하는 거예요.
음.
서울은 지금 너무 비쌉니다, 여러분들.
네.
대구는 뭐예요? 지금 무릎까지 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한 거지 뭐 어디가 뭐 더 올라가니 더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근데 아파트를 고를 때 신경 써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네. 어 뭐가 있을까요?
뭐냐?
네.
절대 많이 오를 거를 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내 개인적인 취향 제발 버리시고요.
네.
예? 뭘 하셔야 되냐? 잘 팔릴 만한 아파트를 사셔야 됩니다.
잘 팔릴 만한 아파트.
남, 즉 무슨 얘기예요? 남들이 선호하는 아파트를 사시라고요.
음.
남들이 선호, 내가 선호하는 거 말고 남들이 선호할 만한 거.
네. 그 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 세대수가 좀 많아야 되겠죠.
음 네.
세대수가 뭐 너무 작다.
네.
요즘에 이제 아파트 커뮤니티나 뭐나 이런 것들 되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되려면 최소한 오백 세대 이상의 어느 정도 좀 그런 대단지 아파트, 대장 아파트 지역에, 그리고 가능하면 뭐 초품아나 또 인근에 좋은 학군이 있거나 이런데 편의시설 좋거나 그런 아파트를 고르시면은 이제 실수가 없죠.
음. 네. 네. 음. 음. 꼭 수성구 아니더라도 괜찮다.
네. 네.
아 대표님 그럼 또 이제 울산도 울산이 사실 일 순위로 뽑아 주셨잖아요.
네.
가장 좋다. 어.
네, 울산 가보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저희가 이게 리치고를 이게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기업들이 엄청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이거 나중에 상승장 오면 제가 다 문 닫아 버릴지도 모릅니다, 진짜 이거. 예?
<laughs>
이게 진짜 제가 이거 만든다고 얼마나 수없이 많은 돈이 들어가고 이걸 자동화시키고 하는데, 어?
음 그쵸.
지금은 이제 어?
수고가 많으
대세 상승장이 아니니까 이러죠. 대상승 시작돼서 이거 리치고로 돈 버는 사람들 나, 지금도 이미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지만 돈 버는 사람들 생기면요, 이게 진짜 이 값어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모르셔도 되고요.
네. 어마어마한 정보가 되겠네요. 네.
이제 알만한 아, 아실 분들만 쓰시면 되는 거니까.
네. 네.
자, 이제 보시면은 울산 같은 경우도 어때요? 주택구입 부담 지수가
어 평균보다 이하.
평균보다 살짝 조금 밑으로 떨어졌죠.
네.
그래서 물론 이때까지 떨어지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허리 밑으로는 지금 떨어진 상황이고, 근데 울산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네.
입주 물량이 계속 줄어들죠.
어. 네. 많이 줄어드네요.
예, 계속 많이 줄어듭니다. 울산은 전세 수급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고 매매 수급도 이제 불이 붙었죠.
네네. 네.
그리고 전세가 이렇게 된다라는 건 뭐예요? 그만큼 수요가 뜨겁다라는 건데, 자, 아까 대구에서 대구와 아, 울산의 차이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바로 뭐냐면 일자리예요.
그쵸. 네.
자, 울산 같은 경우는 여기 일자리 데이터인데 여기 빨가면 일자리가 많이 지는 건데 여기서 제일 빨간 게 어디예요?
일자리. 네. 네. 어, 울산 이 퍼센트.
울산이에요. 이 퍼센트. 울산. 그 다음 또 어디예요?
충남.
충남.
음.
네, 근데 제가 좋게 말씀드렸던 대구는 일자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아.
대구랑 울산이랑 충남 정도는 관심 두시면 좋겠다.
음.
네.
어, 울산이 되게 모든 면에서 좋네요.
울산이 좋죠. 울산이 훨씬 소득도 높고.
네.
네. 근데 싼 거는 누가 더 싸다?
대구가?
대구가 훨씬 더 싸고 울산도 너무 좋은데 울산은 경매 물건이 있다 없다?
아. 네.
별로 없어요.
아, 경매 물건이 없군요.
예, 그렇죠.
차이점이 있네요. 매력이.
예, 그래서 사실 내 집, 내 집 마련을 하는 입장에서는 뭘 하셔야 되냐?
네.
대구에 가서 지금 내 집 마련 하셔야 된다니까요.
아, 경매로 리치고 경매 이용해서.
경매로. 예? 예, 아니 못 하시면 리치고 연락 주세요. 도와드릴게요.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얼마나 지금 좋은 시기인데 이런 건 하셔도 된다.
음. 음. 네.
왜? 데이터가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렴하니까.
저렴하다.
대표님, 그 울산에서 보면 울산도 구가 뭐 북구, 남구, 중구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많죠.
근데 일부 투자자분들이 울산의 외곽권에 그렇게 갭 투자를 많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 막 거의 전세 매매 막 붙어 있는 것들 있잖아요.
네. 음. 네네, 있죠.
어, 그런 거는 울산이 좋다고 이렇게 투자를 권하시는 입장은 혹시 아니신가요? 내 집 마련 측면에서도.
어, 그런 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네.
그런 아파트라도 뭐 어떤 아파트여야 된다?
네. 아, 그 잘 팔릴 만한 거, 선호도가 높은 거, 대단지에 뭐 초품아에 뭐, 아, 그게 중요하다.
잘 팔릴 만한 아파트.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중요하고 전세가를 잡고 이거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그 다음 문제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남 같은 경우는 어때요? 허리보다 살짝 위에 있죠.
네.
예, 여전히 거품이 있는데 이거 보시면 최대 몇 프로 하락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십칠 점 이 퍼센트.
그렇죠. 최대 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최대. 그런데 자, 충남의 입주 물량이 갈수록 어떻게 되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줄어드네요.
네, 갈수록 줄어듭니다. 그래서 충남은 좀 더 있어야 돼요.
음,
아직은 아니에요.
음,
아직은 좀 더 저는 하락이 진행이 될 거로 보고 있고, 예, 조금 더 있어야 되긴 하지만 충남도 너무 넓잖아요.
네. 네, 그쵸. 너무 넓죠.
예, 그래서 충남도 이미 이제 시작이 된 지역들도 있고 내년부터는 내년 어느 즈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지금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충남도 지역이. 네. 네.
그 다음에 충남 같은 경우도 이제 전세 수급이 어때요?
어.
점점 조금씩 안정화되고 있죠. 입주 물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는 입주 물량이 더 줄어요.
음. 음.
그럼 내년에는 더 안정화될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충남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충남이 저 요게 인구수 세대수 플라워인데 어디로 가고 있어요?
네. 어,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 얘기는 세대수도 늘고 인구수도 늘고.
아.
자, 이거 최근 한 이 년만 놓고 보겠습니다.
네.
자, 최근 이 년 동안 세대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 데는 인천이고요.
네.
두 번째가 충남입니다.
아.
세 번째가 대구예요.
오, 그렇군요. 의외입니다.
예.
대구.
자, 인구수가 제일 많이 는 데는 어디예요? 증감률입니다.
네.
아, 세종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이 인천이고요.
네.
세 번째가 누구예요?
충남.
충남. 네 번째가 경기.
경기.
자, 서울 어디에 있어요?
서로 안 보여요.
서울 십사 등입니다.
아, 줄어들고 있네요.
지금 지난 이 년 동안 인구만 십삼만 명이 넘게 빠졌고요.
네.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종이 이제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도시니까 인구랑 세대수가 느는 건 알겠는데 충남이 어때요?
음. 네. 충남은 딱히 뭐 이렇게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은근슬쩍 강자네요.
자, 지방에서는 유일하게 인구수와 세대수가 느는 데가 어디다?
네.
충남입니다.
아, 그렇군요.
충남에 그만큼 뭐예요? 잠재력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크다.
자, 그런데 충남이 일자리를 보니까 최근 한 일 년 정도 보겠습니다.
네. 네.
일자리 증가율이 어때요? 빨간불, 지금 서울이나 경기도 다 파란색이잖아요.
네. 네.
일자리가 줄고 있어.
네.
그나마 인천 늘고 충남 늘고 그 다음에 충북 늘고 경남 늘고 울산 늘고 나머지 것들은 일자리가 지금 줄고 있다고요.
음. 어. 네.
근데 충남은 일자리 늘죠?
네.
인구수 세대수 늘죠? 그 다음에 한 허리 정도 위치에 있죠? 앞으로 입주가 계속 줄어들 거죠?
아, 종합해 보면은 도시는 지역은 갈수록 좋아지는데 입주 물량 줄어들고 가격도 좀 내려올 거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래서 좋, 좋게 보시는 거군요.
네, 그래서 내년 어느 즈음에는 바닥 찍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대표님, 그 울산, 대구, 충남에 이제 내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 적극적으로 내집 마련하셔라.
네. 네.
이런 말을 해도 무리가 없을까요?
그렇죠. 무리 없고요.
아,
만약 경매로 한다. 지금 당장 하셔도 됩니다.
경매로 하면 지금 당장 해도 된다.
경매로 하면은 지금 당장 하셔도 되고, 절호의 기대, 기회를 기다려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웅달 책방, 그 다음에 리치고 유튜브 계속 좀 보시면서 기다리셔라.
네. 네. 음. 아, 기다리셔라.
네.
제가 그 김기원 대표님을 모시고 아무래도 서울 수도권 집값이 좀 하락세가 주요 이슈였다 보니까 그거 위주로 다뤘는데 아마 올해 말이나 내년부터는 대표님이랑 좀 지역별로 진짜 좀 분석하면서 막 오르는 지역 혹은 투자성 있는 지역 그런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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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제가 방송 활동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때 되면. 왜냐하면 이제 뭐 투자도 하러 가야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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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상승장이 되면은, 예, 영상에서 아마 저를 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대표님 바쁘시겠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좀 나와주셔서. 네. 아, 그래요. 상승장 초기까지 어떻게든 제가 모셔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어서 저희 좀 전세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네.